안녕하세요. 용궁불사입니다. 오늘 우리 개띠에 해당하시는 분들 을사년 음력 1월부터 6월까지 운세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려볼게요. 기본적으로 우리 개띠신 분들은 을사년에 들어서 전반적으로 좀 이렇게 본인의 꿈을 키워가는 그런 시기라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. 대범함과 가감성이 좀 한 번 더 좀 이렇게 다듬어지는 그런 과정이라고 보셔도 되고요. 대외적인 활동이 굉장히 많은 그런 시기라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. 무엇이든지 해낼 수 있을 것만 같은 본인의 어떤 그 자신감이 충만하실 것으로 보이고요. 사소한 일에도 좀 연연하지 않고 내가 포용력 있게 인간관계를 폭넓혀 가셨을 때 본인한테 어떻게 보면 득이 되는 그런 해로 보일 것으로 보입니다. 그리고 개인적으로는 일보다는 대외적으로 좀 이렇게 많이 바쁜 한 해가 되실 것으로 보이고요. 우리 개띠신 분들 무리하다가는 내가 건강적으로 좀 문제가 생길 수 있으니까 건강 유의하고 가시는 게 좋습니다. 그리고 바쁘더라도 내가 좀 시간을 좀 많이 내서 몸을 좀 이렇게 자주 좀 움직여 주시고요. 어떻게 보면 작년에 비해서 을사년에는 우리 그 개띠신 분들이 생각지도 않게 어떤 새로운 일들이 좀 많이 생길 것으로 보입니다. 그러니까 그 생기는 일들을 잘 활용을 해서 가신다 그러시면 본인한테 발전할 수 있는 한 해가 되실 것으로 보입니다. 먼저 1월달 우리 개띠 운세를 보자 그러면 1월달에는 우리 개띠들 현금을 가지고 사업을 하고 있다 그러면 굉장히 큰 본인한테 이득이 생길 수 있는 한 달이 되실 것으로 보입니다. 또 좋은 거래처도 많이 좀 생길 것으로 보이고요. 자기 개발이나 어떤 상품의 개발에도 좀 이렇게 아이디어가 많이 생기는 그런 한 달이 되실 것으로 보입니다. 직장인들도 괜찮으시고요. 건강적으로도 괜찮은 한 달로 보입니다. 1월에는 우리 개띠신 분들 애정운과 이동운은 좋지는 않으나 내가 큰 이슈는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. 그리고 애정운에 있어서도 사랑하는 사람이 좀 이렇게 배우자나 아니면은 애인이 좀 생길 수 있는 그런 한 달이 되실 것으로 보이고요. 우리 개띠신 분들 대인운은 어떻게 보면은 상반기보다 하반기 중순이 지나서 하반기가 좀 괜찮을 것으로 보입니다. 우리 개띠신 분들 1월 한 달도 좀 이렇게 내가 상황에서 너무 벗어나려 하지 마시고 내가 이겨낼 만큼의 어떤 그런 일들을 잘 처리하고 가신다 그러시면 편안하게 한 달 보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우리 개띠신 분들 음력 2월의 운세를 보자 그러면 심적으로 굉장히 편안한 시기로 보이고요. 새로운 것을 매우 좋아하게 될 수 있는 그런 한 달이 되실 것으로 보입니다. 그래서 새로운 일이 왔을 때도 집중력도 굉장히 높아지고요. 또 내가 몰입을 해서 어떤 일을 했을 때도 거기에 대한 결과도 좋을 것으로 보입니다. 2월 달에는 우리 개띠신 분들 직장을 다니시는 분이시라고 그러시면 조직에서 좋은 평가와 함께 그에 해당하는 보수도 좀 기다리고 있습니다. 그리고 귀인도 기다리고 있고요. 사랑이나 어떻게 보면 재물로는 썩 좋지 않을 수는 있으나 가급적으로 좀 이렇게 집착을 보이지 않는 게 본인한테 도움이 되실 것으로 보입니다. 2월달에 우리 개띠신 분들 눈앞에 보이는 금전이나 연애에 너무 신경을 쓰시느라 하시는 일에 있어서 다소 조금 소홀해질 수는 있는데 조금 신경을 많이 쓰시고 가셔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. 우리 개띠 3월의 운세를 봤을 때는 직장인이라고 하면 좀 막힘없이 업무 진행이 좀 이렇게 원활하게 갈 것으로 보이고요. 그로 인해서 사내에서 좀 본인의 이름이 좀 날 것으로 보입니다. 그리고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또 내가 굉장히 괜찮은 사업 파트너도 좀 이렇게 만날 수 있는 그런 한 달이 되실 것으로 보이고요. 승부수를 거래하는 때가 있는데 기분이 좋으니 염려치 마시고 어떤 그런 기회가 왔을 때는 승부수를 좀 이렇게 던지고 가시는 것도 괜찮으실 것으로 보입니다. 그리고 또 우리 3월에는 내가 많이 좀 노력도 하시고요. 또 본인의 어떤 순수함을 어필하는 그런 한 달이 되실 것으로 보입니다. 건강이나 이동운도 나쁘지가 않으시고요. 또 대인운이나 경제적으로도 도움이 되는 사람을 좀 이렇게 만날 수 있는 그런 운입니다. 우리 개띠 3월에는 학업에 이렇게 집중을 못할 수 있으니까 시험을 봐야 된다 하시는 분들은 3월달은 좀 미루시고 잘 계획을 세워서 가시는 게 좋으실 것으로 보입니다. 우리 개띠 4월의 운세를 봤을 때는 다소 내가 경험들이 미숙하기 때문에 누구를 만나더라도 일처리가 조금 늦어질 수가 있습니다. 근데 그거를 잘 이용을 해서 시간이 걸리더라도 하고 가신다 그러시면 나중에는 본인한테 큰 도움이 될 것으로 보이고요. 또 애정운을 봤을 때도 이성과 마음이 잘 통하는 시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 대신에 배려는 필요합니다. 우리 4월달 우리 개띠신 분들은 직장에서 약간의 변수가 발생할 수가 있고요. 융통성과 재치가 있기 때문에 어떤 변수가 있다 그래도 잘 마무리하고 갈 수 있는 한 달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. 그리고 또 이동수 또한 무난하시고요. 학업운을 봤을 때도 집중력이 좀 높아지는 시기이기 때문에 4월달에는 내가 좀 공부를 한 번에 몰아서 하셔도 도움이 좀 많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. 우리 사업하시는 분들 4월에는 금전적으로는 조금 어려움이 따를 수 있으니까 웬만하면 어떤 일을 벌리지 마시고 가시는 게 좋으시고요. 우리 개띠 4월달에는 좀 내가 어떤 일에 있어서 과거에 있어서는 집착하지 않는 게 본인한테는 좀 도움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. 우리 개띠이신 분들 5월의 운세를 봤을 때는 대인운이 굉장히 좋습니다. 그리고 평소에 내가 그냥 저냥 이렇게 알고 지내던 사이가 어떻게 보면 좋은 관계로 발전할 수 있는 그런 한 달이 되실 수가 있고요. 시험운도 좋으시고 또 좋은 소식도 기다리고 있습니다. 오랜만에 어떻게 보면은 내가 그 생각지도 않은 곳에서 좋은 소식으로 인해서 전체적으로 모든 컨디션이 좋은 한 달이 되실 것으로 보이고요. 또 우리 5월에는 개띠신 분들 크고 작은 이동수도 좀 많이 기다리고 있습니다. 그리고 또 재물과 애정운이 좀 이렇게 신통치 않지만 그래도 잘 지키고 가신다 그러시면 크게 염려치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.
우리 5월달에 개띠신 분들 좋은 기운을 모두 받으려면 무엇보다 본인의 어떤 추진력과 집중이 필요한 한 달이 될 것으로 보이니까 현재 본인의 어떤 위치에서 최선을 다하는 그런 시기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우리 개띠신 분들 을사년 마지막으로 6월달 운세를 봤을 때는 내가 어떤 새로운 보금자리를 찾기 위해서 이동을 할 수 있는 이동수는 기본적으로 따릅니다. 그리고 좋은 흐름이니 좀 기회가 된다 그러시면 움직이는 게 좋으시고요. 6월에 가서는 애정운도 좋으시고 또 어떤 작은 행동으로 인해서 이성에게 좋은 반응을 얻게 되는 그런 한 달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. 그리고 또 재물운도 안정적으로 보이고요. 생각지도 않은 곳에서 괜찮은 재물 소식도 들릴 것으로 보입니다. 그 대신에 금전을 빌려주는 그런 행위는 하시면 안 될 것 같습니다. 우리 개띠신분들 6월에는 사업자는 사업이 전반적으로 나쁘지가 않으시고요. 그리고 또 사람 관계에 있어서도 내가 득을 보는 그런 한 달이 되실 것으로 보입니다. 사람에게 좀 내가 좀 이렇게 베풀고 가신다 그러시면 더 좋은 대인 관계를 유지가 될 것으로 보이고요. 건강은 조금 안 좋을 수 있으니까 신경을 좀 쓰셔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혹시 부딪혀야 되는 상황이 있다고 하신다 그러시면 가급적이면 6월달은 좀 피하고 가시는 게 좋으실 것으로 보입니다. 오늘 우리 개띠에 해당하시는 분들 을사년 음력 1월부터 6월 상반기 운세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드렸으니까요. 우리 개띠신 분들 오늘 방송 보시고 도움이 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